스스로를 사랑하는 일은 남을 사랑하는 마음의 시작입니다. 내 마음이 채워져 있어야 다른 이에게도 진심 어린 사랑을 나눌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자신을 사랑한다는 건 완벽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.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까지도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이죠. 내가 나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길 때 그 마음이 흘러넘쳐 주변 사람들에게도 닿게 됩니다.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을 사랑하려는 마음조차 금세 지치고 힘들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내가 나를 아껴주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의 부족한 모습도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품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 너무 무리해서 다른 사람을 먼저 챙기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우선 나 자신을 향해 이렇게 말해봅시다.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아. 나도 소중하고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야. 그 따뜻한 마음이 당신을 채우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거예요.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 곧 더 많은 사랑의 시작입니다.
엄마, 어떡해?
스스로의 가치를 잊고 살아간다. 나는 왜 이게 부족할까? 다른 사람들은 잘하는 게 많은데 나는 왜 이럴까? 이런 생각에 빠지다 보면 자신을 낮게 평가하게 되고 우울함에 갇히기도 한다. 어렸을 때부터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로 힘들었고 난 왜 특별히 잘하는 게 없을까라는 질문이 점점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들었다. 그런데 자녀를 낳고 나니 존재 자체, 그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소중한 존재구나. 나 또한 소중한 존재라는 걸. 지금 돌아보면 내 부족한 부분조차 나의 이야기를 완성시키는 한 부분이었다. 완벽하지 않기에 더 특별하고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기에 더 유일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되었다. 혹시 지금도 나처럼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고 있다면 멈추어 보길 바란다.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면 좋겠다. 나는 있는 그대로 특별해. 나는 이대로 충분해. 모두에게는 각자의 빛이 있다. 그 빛이 세상의 기준에 따라 크거나 작아 보일지라도 결국 그 빛은 각자만의 것이다. 스스로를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길 바란다. 그게 바로 더 특별한 존재로 나아가는 시작이다.